안녕하세요. 행복을 만드는 여자 복덩입니다. 옛날에 엄마가 그 솥뚜껑 뒤집어 가지고 그 불 뗀 아궁이에서 이렇게 김을 거두던 생각이 나가지고 오늘은 좀 들기름 발라가지고 김을 한번 맛있게 구워보겠습니다. 같이 한번 해보실까요? 김은 20장 준비했고요. 아무 김이나 좋은데 있으신 김이면 좋은데 그냥 이왕이면은 얇고 파래가 좀 섞인 김이 맛있어요. 재놓으면은. 저는 이게 이번에 파래김이라고 샀는데 좀 얄팍한 게 이렇게 됐더라고요. 식용유를 두 스푼만 넣어주시고 농사진 들기름이라 향긋합니다. 여기다 참기름을 넣어도 되는데 이렇게 식용유하고 들기름을 넣으면은 이게 타질 않아요. 김을 굴 때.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시면 되고, 소금은 맛소금하고 그냥 일반 천일염 꽃소금하고 섞었어요. 이래야지 간이 짭조름한 게 맛있어요. 이렇게 말아 놓으세요. 그러면 한 5분 정도 있다가 하시면 더 좋습니다. 빼주시면 돼요. 이거를 이렇게 눌러주세요. 한 장씩 구셔도 되고 두 장씩 구셔도 되는데 이렇게 올려놓으면은 생각보다 타지도 않고 좋습니다. 이렇게 놔도 손으로 해도 별로 뜨겁지 않습니다. 지긋하게 눌러주시고 끝에도 잘 익어야 되니까 이렇게 해서 빼주시고, 손으로 이렇게 눌러주신 다음에 이렇게 빼주시면 잘 익었죠? 보시면 이렇게 끝에를 이렇게 잘 눌러주시고요. 책장 넘기듯이 이렇게 해서 빼주시면 돼요. 이렇게 끝에 거 마무리 잘 해주시고요.
앞에 눌러주시고 뒤에 눌러주시고 이렇게 한번 쫙 손으로 눌러주세요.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하셔갖고 이렇게 해주세요. 그러면 딱 떨어지거든요. 그렇게 해서 이제 아, 나는 넓게 먹고 싶어 그러면 이제 2등분 하시면 되고, 이제 이 통에 잘 들어가서 오래 있으려면은 20장이니까 이렇게 3등분 이렇게 작두로 쓰는 것처럼 이렇게 눌러주면은 이렇게 잘 돼요. 이렇게 소리 들리시죠? 이렇게 깨끗하게. 이렇게 딱 떼갖고 누르고 쓰시고서 여기를 딱 떼시면 여기까지 다 아주 잘 떼어집니다. 어머니의 손맛을 그리면서 김을 구워봤고요. 소금의 양은 여러분들에 맞춰서 하시면 되고, 이 밥하고 먹는 거는 약간 좀 이렇게 소금을 좀 간간하게 치는 게 더 맛있어요.
여러분 도움이 되셨나요? 이렇게 바삭바삭하고 고소하게 김을 쉽게 구워봤습니다. 집에서 이렇게 손쉽게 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정성껏 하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. 늘 사랑 감사드리고 다음에도 좋은 모습으로 뵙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